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유입니다. 제가 지금 뭐하고 있냐면은 그 직전 영상일 거예요 아마. 그 주식 투자 영상 그거를 이제 딱 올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진짜 딱 편집 딱 끝내고 유튜브에 업로드할 때 이 기분은 진짜 개좋다.
야, 스카이 맞나?
스카이 맞음. 오늘 사실은 친구 만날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친구가 지금 저희 집 밑에 왔다고 전화가 왔습니다. 저는 항상 친구 들어오면은 그냥 밑에 1층 주소, 1층 비밀번호랑 저희 집 비밀번호 다 알려줍니다. 엄청 쉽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한 번 들어오면 까먹을 수가 없어. 지금 올라오는 소리 들리네. <laughs> 구독자 명 늘었다. 155명.
이거 왜 하는 거야?
뭐가?
유튜브.
제가 소개시켜주고 드리고 싶어서 시키는 게 아니라 자기가 소개시켜 달라 해서. 내 친구입니다. 초등학교 동창이죠. 네.
안녕하세요.
딱 그거다. 쌉 금수저다. 이런 친구 하면 딱 있으면 든든하다.
네, 여보세요? 네, 오늘 장사하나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
아, 추워.
예, 편하신 데 앉으시면 됩니다.
형 안녕하세요.
오랜만이네.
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래, 새해 복 많이 받아.
네.
육전 줄까, 야채전 줄까, 무침을 줄까? 오랜만에 또 왔는데 희야 또 챙겨줘야지.
감사합니다.
먹고 싶은 거 이야기해봐.
색깔 보이십니까? 미쳤죠?
나도 찍어야지.
육전이다. 여러분, 제가 네 입 먹었나? 네 입 먹은 것 같은데 지금 없습니다. <laughs> 없습니다. 근데 오늘 제가 또 뭐라고 못할 게 왜냐면은 제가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이 친구가 이번에 사고 제가 다음에 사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다 먹어도 할 만한 거 없다.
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유입니다. 제가 방금 전까지 술을 먹고 있지 않았습니까? 친구랑. 이게 어떻게 됐냐면은 술을 마시고 집에 들어와서 잤거든요. 자고 그 다음날에 이제 딱 어제죠. 어제 딱 일어나서 타임랩스 좀 찍고 영상 마무리 지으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게을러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틀 후인 오늘은 화요일입니다. 그때 술 먹을 때가 일요일이었고요. 오전에 일어나서 런닝 한번 딱 조지고 친구가 우리 동네에서 샐러드 가게에 일을 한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거기를 가려고 했는데 지금 연락을 해도 연락이 안 됩니다. 무작정 쳐들어가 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또 갔는데 없으면 어떡해 만약에.
뭐 오늘 뭐 설마 출근 막 늦게 막 안 하고 그런 건 아니겠지? 나왔습니다. 나왔고 친구가 연락이 닿았습니다. 다행히도. 엄청 바쁘다고 하네요. 점심시간 때. 그래서 DM 답장을 못했다. 머리가 뭔가 좀 이상한데? 아, 추워. 거의 다 한 것 같습니다. 샐리즈 샐러드 받으세요? 잠깐만, 나 카드 안 챙긴 것 같은데. 설마 진짜 안 챙겼나 내가? 미쳤죠? 카드 안 챙겼습니다. 여기 있어. 아, 오케이, 도착. 아, 너무 귀찮다. 안녕하세요.
내가 했어. 완전 예쁘지? 너 마실래? 아이고, 감사합니다, 고객님.
잘 먹었습니다.
야.
먹었습니다. 오, 차 지렸죠? 와, 계속했다.
여기 앞범퍼 사고 나가지고.
친구가 이번에 차를 샀습니다. 뭐라고?
앞범퍼 기스.
응. 긁었다고 합니다. 아, 맞다. 찍으면 안 돼, 이거?
안 되지.
왜? 그때도 어차피 나왔잖아.
안 돼, 안 돼. 그냥 얼굴 안 나오게 해줘. 지금 얼굴 빻았으니까.
얼굴 안 나오게? 원래 뽑았어.
<laughs> 뭔데?
아, 잠깐만, 야, 그게 역광이라 가지고 잠시만. 앞에서 언급을 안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친구 제 유튜브에 나온 적 있습니다. EP3에 그 뭐야, 그 짬짬 낑긴다고. <laughs> 저기
씨발놈아. 아, 여기 땀띠가 생겼어. 나도 아픈데, 나.
야, 노란 딱지 생긴다고 미친놈아. <laughs> 낑긴다고 했던 그 친구입니다. 그러고 보니까 여기 근처였잖아, 그게.
나 기억 안 나.
여기 요쪽 어디서 그 소리를 냈습니다.
아니, 근데 니네 집 저 멀리면 여기서 저기까지 걸어갔어, 우리? 아니지, 이 근처에서 술을 먹었구나. 니네 집 들렸다 간다고 그때 그 동네로 간 거 아니었는데.
아닐걸? 그냥 우리 이거 해 먹으려고 여기 왔잖아.
어, 가다 네 집 들려야 된다 해가지고 그 언니야 자전거.
집 뚫려야 된다 했다고?
아, 자전거 놓고 간다고.
그걸 놓고 다시 갔나 내가?
그래, 그거 놓고 상인동 가서 또 술 마셨다.
어? 상인동? 무슨 소리 하는데?
그래, 그때 아닌가?
그때 우리 <laughs> 무슨 소리야?
아니, 거기서 니랑 내랑 국밥 먹고.
상인동 아니었나?
야, 그 여기 현대옥이 너무 개소리네. <laughs> 야, 여기 현대옥에서 본 거야.
기억을 잃었어요.
오, 개신기하다. 허! 어, 허.
오, 치우고.
안녕하세요. 야, 유화해줘, 유화.
내가 떨어뜨렸어?
쓰려고 일부러 들어왔어.
아, 진짜?
유화해줘.
일로와.
<laughs> 거의 바로 출근이다. 33분이거든요? 이 친구는 4시까지 출근이라서. <laughs> 야, 니 커피 사줄게. 커피 마셔라. 커피 딱, 안녕히 계세요.
이거 어디가?
파이팅! 나 여기 이대현수네.
사진
유바! 유바! 유바, 유바!
유바.
안녕.
벌, 벌, 벌. <laughs>
안녕.
유바!
유바.
유바! 배터리 딱. 뭐 확진자가 있는 건 아닌 것 같고, 안쪽에 이제 구급대원분들이 계시는 걸 봐서 잘 모르겠습니다.